기도를 하면서 혹은 미사를 보면서, 저도 저희 본당에서 미사 반주를 하고 있어요. 매주 미사 반주도 하고 또 주일마다 어, pax 연습 나와서 찬양 연습을 하고 어, 그 외에 또 나의 일상을 누리면서 하느님을, 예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음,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 아들을, 그 아까운 당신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우리는 구원의 삶을 살고 또 열심히 지금을 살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 세상에 내어준 만큼 우리는 또 이 안에서 하느님 말씀대로 도구로서 쓰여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서요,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여러분들과 마지막으로 찬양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어, 이제 사순 시, 시, 사순이 시작이 됐어요. 음, 사월 이십일 부활 때까지 묵상하시면서 또 내 삶을 정리를 하면서 그 안에서, 어, 하느님을, 어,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는 다음 주, 다음 달에도 사월 달에도 또 이곳 관덕정에서 여러분들을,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좋은 시간 되셨나요, 여러분? 네. <laughs> 너무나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이에요. 하느님 그리고 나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목소리 높여 주님 찬미합니다. 영원하신 나의 하느님 주님이시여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십자가로 우릴 구원하신 분.
목소리 높여 주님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하느님 주님이시여 가진 것 없는 나를 선택하시어 이 세상 도구로 써주시는 분.
하나님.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나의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어 나의 주 하느님 찬양하네.
나는 죽지 않고 살아서 주의
전능하신 전하리 온 세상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나의 영원히 어루만져 주시는 나의 주 하느님 찬양하네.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나의 영원히 어루만져 주시는 나의 주 하느님 찬양하네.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하느님을 난 사랑합니다. 나의 영원히 어루만져 주시는
나의 주 하느님 사랑하네.
하느님 사랑합니다.
예수님.